갈비. 와. 아, 냄새, 냄새 좋다.
아, 갈비 냄새 최고네요.
네, 진짜 냄새 좋습니다. 음. 와. 네. 세 공기째. 최초입니다, 최초. 밥 세 공기 먹는 거. 와. 와.
아직도 스승은 현역입니다. <laughs> 현역이라.
맞아, 똑같아요.
씨름,
운동량만 줄었을 뿐이지, 먹는 거 똑같아요, 진짜. 아.
씨름 현역 때 밥 최대 몇 공기까지 먹어봤어요?
네. 밥 최대한 솔직히 해가지고, 제가 젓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젓갈 있으면 이십 그릇 먹어요. 어. 얼마 전에 제 씨름 코치님 가게 갔는데, 울산 삼산본동에 바다바락이라고 있어요. 거기 젓갈 정식 세트가 있었어요. 거기서 밥 열한 공기. 응. 그러니까 젓갈은 짭조름하니까 먹어도 뭐 계속 들어가. 희한하게. 응. 딱 적당한 것 같다, 지금. 응. 기분 좋게. 응.
이래 먹어도 복싱하죠. 복싱, 어, 한 두 시간씩 하죠.
응.
산토, 산토 탑니다.
네.
무룡산, 울산 무룡산 올라갔다 오죠.
음. 제 짜장면 아홉 그릇 먹는 영상 보시면 그러다 죽어요. 걱정을 진짜 많이 <laughs> 해주시더라고요. 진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.
국물 안 먹었어요.
예. 아, 진짜 맛있다. 이러면 짜지가 않아. 야, 우리 구독자분들 와, 진짜 고기 살아있습니다. 어, 자세한 주소는 어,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. 저희 동네에서 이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. 어, 절대 뒷광고 아니고요. 내돈내산입니다. 어, 최고, 우리 형 최고. <laughs> 울산 마동석 추천 질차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요즘 뭐 힘드네요. 조회수도 안 나오고. 많이 좀 도와주세요, 진짜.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끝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